선정패 이천십사 년 십이월 으뜸중기 제품 세비양 가로본능 업. 위 제품은 우수한 중소기업 제품을 발굴해 판로 개척과 인지도 제고에 도움을 주고자 제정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달의 으뜸중기 제품으로 선정됐기에 이 선정패를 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, 선정패 이천십사 년 십이월 으뜸중기 제품 라이프 온랩 프렉시아 내용은 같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선정패 이천십사 년 십이월 으뜸중기 제품 메디레포, 메디레포 아이싱 내용은 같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선정패 이천십사 년 십이월 으뜸중기 제품 유니디자인 보스타일 내용은 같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십이월 선정기업이었고요. 저희가 십이월 제품은 일월에 기사가 나갈 거기 때문에 아직 여러분 받으신 상패의 왼쪽 동판이 없습니다. 일월 달에 저희가 꼭 다 전해드릴 거니까요. 네, 없이 일단 사진 촬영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대단히 고맙습니다. 네, 수상에 수고해주신 김문경 교수님께도.